여러분 안녕? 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D단계 십이 호 삼 주차 육 번 문제 이어갈 거예요. 매일매일 하루에 열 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힘도 기르고 수학 실력도 쑥쑥 늘려보는 시간이죠. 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어서 늘 칭찬합니다. 자, 육 번 문제 봅시다. 형과 동생이 같은 금액의 돈을 가지고 있었는데 형은 아버지께 이천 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동생은 팔백 원을 써버렸어. 그랬더니 형이 가진 돈이 동생이 가진 돈의 여덟 배가 되었다고 해요. 그렇다면 처음에 형은 얼마큼 갖고 있었나요? 그런 문제네요. 선생님 생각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문제를 아주 쉽게 풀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때요? 선생님 생각이 맞죠? 네. 그러면 우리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요? 문장을 일단 정리하는 관계 파악해보는 거죠. 자, 형, 동생 두 사람이 등장해. 등장인물 두 사람. 그리고 처음에 갖고 있던, 처음에 형이 갖고 있던 돈을 네모온이라고 얘기해서 했죠. 그런데 형하고 동생은 사실 어때요? 같은 돈을 가지고 있었어. 그러면 둘이 맨 처음 상황은 둘이 똑같이 네모만큼 갖고 있었어요. 둘이 똑같아. 그런데 형은 아버지한테 이천 원을 받았어. 와, 기분이 좋겠다, 그치? 형은 이천 원을 받아서 돈이 많아졌겠지, 이천 원만큼. 많아진 거는 더하기. 그지? 어. 그 다음에 동생은 팔백 원을 써버렸어. 아, 팔백 원을 썼어. 쓴 거는 빼기 해야겠지, 그치? 줄어들었으니까. 줄어든 거는 빼기, 그치? 음. 그래서 그렇게 돼서 오, 어떤 상황이 됐대? 형은 더 많아지고 동생은 더 줄어들어가지고 맨 처음에는 똑같았는데 이 상황이 지나고 나니 딱 가진 돈을 살펴봤더니 형이 동생의 몇 배가 됐대? 여덟 배가 됐대. 팔 대 일이 됐다는 말이야. 그치? 음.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이제 뭐 할 거야? 식으로 바꿀 거다. 어, 식으로 바꿔. 자, 두 사람의 어떤 가지고 있는 돈의 관계가 정리가 됐으니까 식으로 바꾸는데 어떤 식으로 바꿀 거냐면 등식으로 바꿀 거야. 등식은 뭐가 있는 식? 등호가 있고 양쪽에 있는 식이야. 그래서 양팔 저울처럼. 그치? 양팔 저울처럼 윗접시 저울처럼 우리 이거 해봤지? 삼 학년 때부터 계속 하고 있지? 그치? 양팔 저울처럼 이렇게 양쪽을 똑같이 만들 거예요. 그치? 왼쪽에, 왼쪽에는 뭘 넣고? 형이 가진 돈을 넣을 거야. 그치? 형은 지금 원래 가진 돈에서 이천 원이 많아진 거거든요. 그쵸? 어, 형이 가진 돈, 형의 돈, 제 형이 지금 이렇게 됐고요. 동생은 어, 형의 팔분의 일만큼밖에 없어. 그래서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동생한테 몇 배를 할 거야? 여덟 배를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돼? 팔 대 팔로 똑같아지잖아. 그러면 식을 만들기 위해서 동생이 가진 돈에다도 몇 배를 해? 그렇지. 여덟 배를 할 거다. 그러면은 네모도 여덟 배가 되고요. 그리고 팔백 원이 모자랐지만 그 여덟 배만큼 모자라게 되겠지. 그럼 팔, 팔, 육십사, 육천사백 원만큼 모자라. 그치? 자, 식이 완성됐다. 이건 뭐야? 어, 동생이 가진 돈이지. 자, 형이 돈을 받고 동생은 돈을 써버린 후에 동생이 가진 돈에다 몇 배? 여덟 배를 해서 형의 돈하고 똑같이 만들어줬다는 거야. 됐지? 응. 그러면 이제 양팔 저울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고 했지? 양쪽에서 같은 수만큼을 빼도 양쪽에 같은 수를 더해도 역시 똑같아. 원래 처음부터 같았으니까. 그치? 그렇다면 양, 양쪽을 살펴봐. 항이 두 개야. 이제 여기 네모 하나 있지? 그리고 이천 원 있지. 네모 여덟 개 있지? 그리고 육천사백 원을 이 모자라 되지. 그치? 빼기 육천사백이 있지. 음. 그러면 살펴봐. 네모가 양쪽으로 흩어져 있어. 그럼 우리가 네모를 구해야 되는데 양쪽으로 흩어져 있으면 복잡해 보이고 아, 계산이 아, 간단하게 정리가 안 돼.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다 보면 네모가 나오지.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할 거야. 어떻게? 네모를 하나 없애는 거지. 네모 곱하기 팔은 네모를 여덟 번 더했다는 거 아니니? 그치? 네모가 여덟 개 있는데 네모 하나를 왼쪽에서 없앴거든? 그럼 여기서도 하나 없애야지. 그치? 응, 하나 없앴다. 그러면 네모 이쪽에 몇 개 남겠니? 하나 없어져서 일곱 개 남겠지? 응, 네모 일곱 개에서 육천사백 원을 뺐대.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얼마가 남은 거야? 그 결과 이천이 남았대. 그치? 그러면은 생각 좀 해봐봐. 네모 일곱 개에서 육천사백을 빼서 이천이 됐대. 그럼 네모 일곱 개가 얼마라는 얘기야? 어, 네모 일곱 개가 얼마라는 얘기야? 잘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좀 돼? 어, 육천사백이 모자라? 그럼 여기 육천사백을 더해줘. 그럼 이거 없어진다. 그럼 네모 일곱 개만 남아. 그럼 여기도 똑같이 육천사백을 어떻게 해? 더해주면 되지. 그치? 응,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얼마? 팔천사백이네. 네모 일곱 개가 팔천사백이야. 그러면 네모 하나는요? 네모 하나는 팔천사백을 칠로 나누면 되겠지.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천이백이다. 그치? 나왔다. 드디어. 그치? 음, 형이랑 동생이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은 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면서 문제를 푸니까 어때요? 문장을 어떤 관계인지 관계 파악하고 그걸 또 수화식으로 이렇게 나타내보고 등식을 이용해서 그랬더니 차근차근 푸니까 잘 풀리죠? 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어, 이제 할 수 있는 힘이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또 이어가 봅니다. 그 다음 문제는 칠 번 문제.
귤을 학생들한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해요. 그런데 한 사람한테는 세 개씩, 세 개, 한 사람에게 세 개씩 나눠주면 스무 개가 남았어. 아, 많이 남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이리 줘봐. 그래서 일곱 개씩 나눠줘 봤어. 그랬더니 이번엔 또 네 개가 남네. 어, 충분하네. 일곱 개씩 나눠줘도 그럼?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귤이 몇 개인지 알고 싶어. 어, 귤이 몇 개인지 알고 싶어. 사람이 몇 명인지만 알면, 학생이 몇 명인지만 알면 귤을 금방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글쎄 학생도 몰라. 그치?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야지? 학생 수를 구할 생각을 해야지. 그치? 음. 귤의 개수는, 귤의 개수는, 귤의 개수는 우리가 몰라. 몰라. 네모개야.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게 또 있어. 뭘 몰라? 학생 수도 몰라. 그치? 그래서 학생 수를 구할 생각을 하고 있어. 학생 수는 모르겠어서 우리 한번 이번에 문자 한번 써볼까? 문자? 음. 몇 명? X명 이렇게. 요즘에 우리 문자 썼다 안 썼다 하지? 써보지 뭐. X. 무슨 뜻 없어. 그치? 그냥 모르는 어떤 건데 네모, 세모, 동그라미를 하다가 이번에는 X라고 한번 써봤습니다. 모르는 어떤 수를 X. 이번에는 학생 수를 X로. 자, 그렇다면 귤의 개수 가지고 식 만들 건데, 귤의 개수 가지고 식 만들 건데, 귤이 말입니다. 어, 처음에 첫 번째 어떤 경우에 의해서 세 개씩 나눠줄 때 있었지. 세 개씩 나눠줄 때 귤의 개수가 있고요. 어, 똑같은 귤을 이번에는 몇 개씩 나눠줬겠어? 일곱 개씩 나눠줄 때 귤의 개수가 있겠지. 두 가지 경우가 있어. 그런데 그 귤은 같은 귤이야. 맞지? 어. 그러면 귤의 수, 그죠? 일곱 개씩 나눠줄 때 귤의 수 똑같아. 이게 아이디어야. 응, 이게 똑같아. 식 만들어 볼게. 어떻게? 음, 세 개씩 세 개씩 X명한테 나눠줄 거거든. 그랬더니 이야, 스무 개나 남았어. 어, 그래? 그래서 일곱 개씩 그럼 한번 나눠줘 볼까? 했더니 이번에도 남긴 남았어. 네 개 남았어. 어. 그런데 이건 똑같은 귤이야. 이거지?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풀었던 지금 육 번 문제랑 똑같아. 등식이잖아. 그리고 양쪽에 뭐가 흩어져 있는 걸 정리하기만 하면 돼. 자, 어떻게? 아, 똑같아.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양을 덜어내고 식을 간단하게, 간단하게 정리해 갈 거야. 먼저 어떻게 할까? 먼저, 아, X. 삼 곱하기 X는 X 세 개 있는 거 맞지? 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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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세 개 덜어냈어. 여기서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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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세 개 덜어냈어. 그리고 X 몇 개 남니? 네 개 남지. 음, 사 곱하기 X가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사가 있고 더하기 사가 있고 왼쪽에 더하기 이십이 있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 셈이냐면, 아, 여기 사 빼줄 거야. 덜어낼 거야. 그럼 여기서도 덜어내야지. 그러면 왼쪽에는 얼마가 남아? 십육이 남겠지? 음, 좋아. 야, 그러면 X는 얼마니? X는 사, 사, 십육이니까 사야. 아, 몇 명이야? 네 명이야, 학생 수가. 그치? 네 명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냈어. 네 명을 알아냈으니 이제 귤은 금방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어, 귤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지. 그치? 세 개씩 나눠줄 때 귤의 수, 아, 여기다 넣어도 되고, 일곱 개씩 나눠줄 때 귤의 수, 여기다 넣어도 되거든. 그치? 그러면, 자, 우리는, 음, 가까이에 있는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음, 여기다 넣어볼게. 그러면 뭐야? 칠 곱하기 사. 일곱 개씩 네 명한테 주고 네 개 남아요. 그러면 사, 칠에 이십팔 더하기 사에서 몇 개? 삼십이 개의 귤이 나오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게 맞나? 하고서 이게 맞나? 이쪽에다 한번 또 확인해 봐도 돼요. 그쵸? 어, 여기 이식, 이식을 가지고 와서 어, 세 개씩, 세 개씩 네 명한테 나눠줄 거야. 그리고 이십 개가 남았대잖아. 했어. 그랬더니 삼, 사, 십이에다 이십을 더했어. 그러면 삼십이. 어머, 딱 맞네. 그치? 우리가 잘했네. 그치? 음, 드디어 답이 확정되었습니다. 귤은 삼십이 개입니다. 됐죠? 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잘 이해하고 잘 따라오고 있죠? 그 다음 문제 볼까요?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평행선 나왔다. 평행선의 이름이 L, M 이렇게 나왔네. 이름이야, 그냥 이름. 음. 직선 L과 M이 평행입니다. 그리고 또 각의 이름을 기역이라고 줬네. 그지? 그래서 기역각의 크기를 모른다고 구해달라는 거 하는 그런 문제예요. 자, 우리 이 문제 하기 전에 뭘 배웠느냐면 평행선의 성질 배웠죠. 음. 평행선의 성질에서 뭐 있었지? L과 M이 평행이면, 평행이면 동위각의 크기 같죠. 음, 또 뭐도 있었어? 엇각의 크기도 같죠. 어, 동위각과 엇각의, 아이고, 엇각이라고 썼네. 뭐하고 뭐가 같다? 아, 동위각, 동위각하고, 동위각은 위치가 똑같은 각이지, 그치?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는 같다. 그쵸? 음, 이런 성질 배워서 평행선의 성질.
평행선이 아니어도 마주보는 막꼭지각의 크기는 무조건 같은 거고. 그치? 어. 자, 그러면 L과 M이 평행이라고 했으니 여기, 여기가 육십 도야. 그치? 육십 도. 그럼 여기도 뭐야? 육십 도다 이거지. 뭐니까? 동위각, 동위각. 그치? 어, 동위각이라서 육십 도다. 그 얘기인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배운 게 있었는데 기억나겠지? 기억나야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을 이쪽으로 옮겨와 봤어요. 평행선 사이에 쓱 지나가는 선들이 만들어낸 삼각형. 그 삼각형에 여기 백이 도는요. 백이 도는 외곽이에요. 한 외곽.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에 지금 육십 도 있고요. 여기는 기역이 있어요. 각 기역이 있어요. 그럼 얘 둘을 합한 거, 얘 둘을 합한 거는 뭐랑 같다야? 백이 도랑 같다. 그쵸? 어. 왜냐면 지금 여기 있는 이 각 있잖아. 여기 있는 이 각하고 육십 기역을 더해서 백팔십이잖아. 그런데 또 백이랑 별을 더한 것도 백팔십이잖아. 결국 여기 있는 안에 있는 두 내각, 안쪽에 있는 두 각의 합은 밖에 있는 한 외곽의 합과 어떻다? 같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제 뭐가 된 거야? 그냥 덧셈 뺄셈 문제가 돼버린 거지. 그치? 응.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뺄셈으로 구할 수 있다. 그치? 기역이라고 하는 각은 백이 도에서 뭘 뺀 거다? 육십을 뺀 거다. 어, 아주 쉬운 문제가 됐죠? 네. 그래서 사십이 도 찾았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그 다음 문제를 또 풀러가야죠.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부채꼴 둘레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부채꼴은 원에서 일부분을 떼낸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부채꼴은 봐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뭐가 있어요? 얘 여기 원의 중심이에요. 그렇죠? 원의 중심. 음. 얘가 원의 일부분이라서 얘가 원의 중심이에요. 그렇죠? 원의 중심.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이죠. 여기, 그렇죠? 여기도 그러면 똑같은 반지름이겠죠? 여기 육 센티미터겠죠? 맞아요. 어. 그리고 얘 이름은 반지름이죠. 음. 그리고 그리고 원의 일부분, 지금 원주, 원둘레 일부분 지금 여기 바깥쪽에 있는 요거를 뭐라고 할까요? 얘 이름이 있어요. 그렇죠? 어, 호라고 해요. 원주의 한 점에서 다른 점까지 쭉 이어놓은 곡선, 얘 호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삼십 도의 이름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중심각이라고 부릅니다. 원의 중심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각 중심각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여기서 넓이가 아니라 부채꼴의 둘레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둘레를 한번 구해봅시다. 둘레를 구해봅시다.
아, 둘레는 어떻게 구하는 게 둘레냐면 그 가장자리에 있는 선을 다 구한 거야. 연결하는 거야. 응? 가장자리에 있는 선을 연결하는 거야. 그러면 연결해 볼게요. 자, 가장자리에 있는 선을 연결해요. 이렇게요. 저 이렇게 여기 이거 얘는 반지름이니까 계산을 금방 할 수 있겠다. 그치? 육이 두 개. 맞지? 어. 그리고 여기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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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치? 얘는 호의 길이. 그쵸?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았죠? 한 번 더 볼게요. 반지름의 길이를 여러분들이 안, 안 넣고 호의 길이만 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어, 어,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는 이 부채꼴을 감싸고 있는 이 선들을 다 더하는 거야. 즉 반지름이 하나, 몇 개? 둘, 그치? 그리고 여기 호의 길이를 구해서 더해주면 돼. 자, 그러면 이제 반지름의 길이야. 이미 나와 있지. 얼마라고? 육이잖아. 그치? 그러면 육 센티미터 두 개, 반지름 두 개는 이미 구해놨고, 그 다음 호의 길이 구해야 되잖아. 음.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겠어요? 원 둘레, 원의 둘레, 원주의 길이. 음. 원주의 길이는 얼마? 원주, 원 둘레의 길이. 아, 원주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뭐예요? 원주율이죠. 어, 지름에다가 약 세 배를 하면, 여기는 지금 삼 점 일사로 하라 했으니 삼 점 일사로 할게요. 약 세 배를 하면 어떻게 돼? 모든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게 돼요. 그렇죠? 어, 그 원의 지름만 안다면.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얘 이름을 원주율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지름이 십이란 말이지. 그러면 십이 곱하기 원주율 삼 점 일사 하고, 그리고 뭐 해야 돼? 삼십 도, 삼십 도만 구하래. 원 전체는 몇 도인데? 삼백육십 도인데. 한 바퀴 돌면 삼백육십 도인데 그 중에 삼십 도만 구하래. 아, 식이 다 끝났네요. 그쵸? 반지름 두 개에다가 너 호의 길이 더해주면 끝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 자, 육 더하기 육은 십이고요. 그 다음에 호의 길이, 호의 길이는 약분이 돼요. 그쵸? 약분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삼십이 한 번, 삼십이 열두 번 있는데, 오, 또 여기 십이하고 십이가 약분이 되네. 그치? 음, 그러면 뭐만 남았니? 삼 점 일사만 남았지? 다행이다, 그치? 간단하게 끝나서. 자, 그러면 소수 덧셈이다. 소수 덧셈은 자연수끼리 더하고, 그 다음에 소수 아래수도 소수점 자리 맞춰서 더하는 거 맞죠? 어. 그런데 소수점 아래수가 없어, 십이에는. 그치? 그럼 자연수끼리 더하고 소수점 아래 십사 찍어서 십오 점 일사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재미있네요. 그죠? 네. 자, 그렇다면 그 다음 문제도 우리가 또 도전 갑시다. 그 다음 문제는 뭘까? 마지막 문제인데 십 번 문제예요. 십 번 문제는 직육면체 모양의 수조, 어, 물이 담기는 수조가 있대요. 그런데 거기에 물을 넣었어. 근데 이 수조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잖아요. 그런데 얼마큼만 넣었대요? 육 센티미터까지만 넣었다고 해요. 그리고 잘 살펴봐. 저는 육 센티미터까지 높여, 높이를 이렇게 물을 올려 넣었는데 물이 몇 리터냐고 물어봤어. 단위가 맞아, 안 맞아? 안 맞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단위를 환산해서 단위를 맞춰서 답을 써야겠지? 근데 우리 벌써 이거 해놨지? 그치? 이 영상 말고 이 바로 전에 봤던 영상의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에서 단위 정리 아주 자세히 해놨죠? 들이하고 부피에 관련된 거 지금 여기서 써먹으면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지금 여기에는 물이 다 담긴 건 아니다. 그치? 얼마큼 담겼다. 얼마큼 담겼어? 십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육 센티미터 정도만 잠겼어요. 물이요. 그쵸? 어. 그러면 이 안에 담겨있는 물은 여기 다 담긴 건 아니고요. 육 센티미터만큼만 담겼어요. 그러면 육 센티미터만큼 담겨져 있는 지금 여기에 담겨져 있는 그 물을 구할 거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그 물의 양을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어. 어, 어떻게? 가로 사십, 세로 이십, 높이는 얼마큼? 육 이렇게. 근데 단위가 다 뭐야? 지금 우리 센티미터로 계산하고 있는 거 알죠? 네. 그렇게 했더니 얼마 나왔어요? 사, 이, 팔, 팔, 육에 사십팔, 사천팔백이 나왔어. 그런데 이거는 단위가 뭐야? 길이를 세 번 곱해서 세제곱 센티미터거든. 그치? 그러면 세제곱 센티미터니까 밀리리터로, 들이로 바꿔야 돼서 밀리리터로 바꾸잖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어? 아, 사천팔백 밀리리터로 바뀌지. 그리고 또, 또 한 번 바꿔야 되지. 뭘로? 리터로 바꿔야 하거든. 그치? 그러면 우리 기억나죠? 리터는, 일 리터는 얼마? 천 밀리리터야. 이제 천 밀리리터가 일 리터. 밀리리터랑 리터는 우리가 평소에도 생활에서도 자주 보죠? 그러니까 잘 기억을 좀 해두세요. 자, 천이 돼야 리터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천짜리까지만 리터겠네. 그치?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돼? 사 점 팔 리터. 이렇게 해주면 리터로 바꿔서 답을 정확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사 점 팔 리터. 이렇게. 알겠죠? 네. 자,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십 번까지 우리 문제를 다 풀었네요. 어, 오늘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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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줘서 고마워요. 틀릴 수 있지만, 틀릴 수도 있고 또 때때로 계산 과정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노력하면 다 극복이 됩니다. 자, 우리 느끼고 있죠? 지금? 그죠? 네. 열심히 해줘서 너무 기특하고 감사합니다. 안녕.